예, 제 옆에는 지금 우리 몇 년 동안 지자체장들 중에 얼굴 미남을 차지하다가 김경수 지사님 당선되면서 이 등으로 밀려나신 얼굴 이 등 <laughs> 우리 박종훈 교육감 계신데요. 우리 평소 때 도서관 교육감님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책에 조예가 깊으신데 박종훈 교육감님에게 내 인생의 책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갑자기 이런 질문을 받으니까 저도 좀 많이 당혹스럽습니다만, 어, 책 한 권을 우선 선택하라면 어, 신영복 선생이 쓴 강의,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많은 그 느낌이 있었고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떤 이유에서?
어, 우리 작가는, 우리 저자는 교도소 생활을 좀 뭐 해봤을 것으로 저는 아는데, 저는 아직 철이 덜 들어서인지 거기를 못 가봤습니다. 그런데 신영복 선생이 그 책에서 이십 년을 그 어른이 교도소에서 이게 무기수로서 이십 년을 계시다가 나온 분인데, 그럼 그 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살기 힘든 그런 처참한 곳일 텐데, 그 안에서의 삶조차도 굉장히 이쁘고 아름답게, 아, 거기도 사람이 사는 곳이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묘사를 어, 저는 읽으면서, 아, 이것을 이렇게 그려낼 수 있는 분은 참, 어, 제대로 된 선생님이고 제대로 된 어른이시겠다 하는 그 생각을 저는 그걸 읽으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